네, 시사토픽 Q 이슈 단독입니다. 지난 4월 19일 오후 3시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 20층 내셔널 프레스클럽에서 서울대학교 문리과대학 동창회가 주최한 4.19 민주평화상 제1회와 2회 수상자 공동 시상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 제1회 수상자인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은 현 정부의 각종 사안들에 대해 강도 높은 비판의 목소리를 냈으며 특히 미얀마 민주회복을 위해 힘을 보태 나갈 것이라고 밝히고 상금의 일부를 지원하겠다고 천명했습니다. 반 전 총장은 민심은 무섭되 정의롭다라면서 국민은 지금 전면적인 국정 쇄신을 요구하고 있다고 일갈하고 4.19 정신의 계승을 통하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열어갈 것을 다짐하고 모두의 건승을 기원한다고 수상소감을 마쳤습니다.
저는 오늘 영광스럽게도 제1회 4.19 민주평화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자유, 민주, 정의를 열망했던 4월 혁명정신을 가슴속 깊이 새기게 됩니다. 이 상에는 민주이념의 수호를 위해서 신명을 바치라는 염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뜻을 마음에 다지면서 저는 오늘 아침에 4.19 민주묘지를 참배했습니다. 오늘 이 상을 수상하는 영예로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정의와 인권을 위해 살신성인하셨던 민주영령들의 명복을 빕니다. 이 상의 제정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해주신 김종섭 회장님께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이경영 상임부회장님, 임현진 운영위원장님, 유홍림 심사위원장님, 그리고 심사위원님들과 많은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자리를 함께해 주신 서울대학교 오세정 총장님과 이희범 총동창회장님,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님, 김덕룡 전 민주평통수석부의장님, 박수길 대사님, 유명환 전 외교부 통상부 장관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 저희 따뜻한 우정과 존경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특히 민주화 과정에 외길을 걸어오셨던 김정남 전 청와대 교문수석님께도 축하드리며 제가 김정남 선배님과 함께 수상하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61년 전 오늘 주권 재민을 외치는 함성의 대열은 한국의 독재 권력을 여지없이 무너뜨렸습니다.
4.19 혁명 4년 전인 1956년 유럽에서는 민주주의를 열망했던 헝가리 국민의 외침이 소련군의 탱크 앞에 무저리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12살의 초등학생이었던 저는 저의 초등학교를 대표해서 멀고 먼 유럽의 한 나라에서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 중인 국민들을 도와달라는 서한을 낭독하고 다그 하마슐트 당시 유엔 사무총장에게 탄원서를 보낸 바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정확하게 50년이 지난 2006년 10월 유엔 사무총장에 당선된 저는 다그 하마슐트가 섰던 바로 그 자리에서 수락연설을 통해서 유엔 사무총장에게 나에게 보냈던 서한을 보내는 어린이들이 전 세계 어디에도 더 이상 없기를 바란다고 역설했습니다. 저희 수락연설 직후 헝가리 정부는 자유의 영웅 기념 메달을 통해서 저에게 민주주의 수호에 대한 감사의 뜻을 전해 주었습니다. 존경하는 참석자 여러분, 유엔 사무총장직을 수행했던 10년의 여정은 결코 영광과 명예로움으로 수놓아져 있지 않았습니다. 분쟁과 대립을 해결하고 평화의 지평을 넓히는 데 있어서 저의 안위를 앞에 놓지 않았습니다. 아랍의 봄이 민주화의 열매로 이어질지 기로에 섰을 때 독재자들에게 용기를 가지고 평화적인 민정이양을 요구했었지만 생명의 위협에 직면한 적도 있었습니다. 세계 시민의 인권 신장과 권익의 보호를 위해서 목소리를 높였지만 기득권에 터잡은 저항에 압박받았던 경험 또한 부지기수였습니다. 이러한 지나간 삶의 여정을 돌이켜보면 4.19 민주혁명의 정신인 자유민주주의, 정의와 인권, 그리고 평화를 위한 길이 제게 운명적으로 예정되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가끔 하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민주와 자유를 향한 세계인의 열망의 역행에서 미얀마에서 민주시민의 생명이 총칼 앞에 무참히 쓰러져 가고 있는 비극을 전 세계가 참담한 심정으로 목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민주주의를 알았기에 독재의 시절로 돌아갈 수 없다는 미얀마 민주 세력의 목숨을 건 투쟁에 연대하고 동참해야 합니다. 저는 지난 3월 31일 미얀마 국민의 무고한 희생을 막기 위한 노력으로서 유엔 사무총장, 전 사무총장으로서 미얀마 방문을 추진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실망스럽게도 미얀마 군부는 지난 4월 13일 저의 요청을 문서로 거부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에 굴하지 않고 앞으로도 미얀마의 민주회복에 힘을 보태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 받은 상금의 일부를 미얀마 민주세력의 지원을 위해 소중하게 사용하겠습니다. 때마침 오늘 저녁 서울 시간 9시부터 뉴욕 시간 아침 8시, 월요일 9시, 8시입니다. 뉴욕 시간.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공개 토론회가 열리고 저는 의장국인 베트남 옹유엔 수원푹 주석의 초청으로 안토니오 구테레스 현 유엔 사무총장과 함께 회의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저는 미얀마 군부의 만행적 살상을 규탄하고 탄압의 중지를 강력히 요구할 것이며 이를 위해서 국제사회가 특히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와 미얀마가 회원국으로 되어 있는 아세안 국가들이 즉각적으로 행동에 나서줄 것을 촉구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참석 귀빈과 민주시민 여러분, 4.19 민주혁명 61년을 맞는 오늘 저는 우리 헌법이 갖고 있는 가치와 무게를 깊게 생각해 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그리고 법치주의와 인권이 바로 그것입니다. 4.19 민주이념이 내재된 헌법적 가치가 국정을 담당하고 있는 세력에 의해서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위임받은 권력이 편향된 이념과 진영에 얽매여서 국민의 정치가 아니라 우상의 정치를 앞세우고 있다는 비판을 깊이 성찰해 보기 바랍니다. 창의와 경쟁으로 이끌어가야 할 시장경제는 온통 규제뿐입니다. 옳고 정당함으로 다스려야 할 법치주의는 법의 지배가 아니라 법에 의한 지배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대북 전단 금지에서 보듯이 현 정부의 인권이 우리 동맹국인 미국을 위시해서 국제사회에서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는 사실은 정말로 개탄스러운 일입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반드시 이뤄내야 할 북한의 비핵화는 감상적 민족주의와 평화지상주의만 요란할 뿐 유효한 대안도 비전도 안 보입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것은 이러한 일들이 공정과 상식을 벗어나서 위선과 오만으로 행해지고 있으며 잘못을 시정할 의지와 능력도 잘 보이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국민은 지난 4월 7일 실시된 서울 부산 시장 재보궐선거에서 정권의 반칙과 편법을 준엄하게 심판했습니다. 선거에서 표출된 민심은 첫째, 주권은 정권이 아니라 국민에게 있다는 헌법적 확인이고, 둘째, 헌법적 가치를 훼손치 말라는 경고이며, 셋째, 독선과 편가르기로 국민 통합을 해친 것에 대한 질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민심은 무섭되 정의롭습니다. 국민은 지금 전면적인 국정쇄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순천자는 흥하고 역천자는 망한다라는 말은 경구가 아니라 통치의 근본입니다. 시인 신동엽은 껍데기는 가라 라는 시에서 4월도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고 했습니다. 불의와 부정, 위선과 가식을 걷어내고 자유와 민주 그리고 정의의 4.19 민주이념을 지켜나가자는 외침일 것입니다. 4.19 정신의 계승을 통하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열어갈 것을 다짐하면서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